뭐냐? 어? 처음 보는 건데? 처음 보는 곤충인데 이거. 나뭇잎하고 똑같이 생겼네. 아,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 야, 이거 뭐냐 이거? 이거 처음 보는 거야. 어? 이거 알아? 아, 저거구나.
กินได้
낀다이. <laughs> 그것도 먹는 거야. <laughs>
먹어.
그 가져가서 구워 먹자.
Yeah.
어?
핑.
가서 삥, 삥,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어저께 그 돼지 부속고기가 얼마나 맛있었던지, 그 이 집이 친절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우리 애들 보고 야, 우리 거기 고기 먹으러 가자 <laughs> 그러고서 내가 소주도 한 잔 생각나고 그래갖고 소주 한 병 들고선 우리 애들 다 데리고서 여길 갔어요. 어저께 먹은 그 집에. 그냥 식구가 단촐하니까. 오늘은 갔더니 어저께 그 딸내미 안 보이대. 혹시 있으면 또 같이 앉아가지고 맥주라도 한잔 하려고 그랬는데. 이 돼지 부속고기가 그 곱창도 돼지 곱창 그 냄새가 좀 나잖아요. 손질 잘못하면은. 다른 데서 굽는 거는 그 노린내가 나서 못 먹겠더라고. 그런데 이 집은 냄새 하나도 안 나. 그냥 고소해. 손질을 어떻게 했는지. 그래가지고 그 곱창 숯불에 구운 것도 맛있고, 아, 이건 고기가 연하고 맛있어. 그래서 우리 애들하고 같이 여기 가서 먹으니까 산디가 그래. 아버지 이거 자기도 이렇게 냄새 안 나게 잘한대. <laughs> 그러면서 자기가 앞으로 집에서 해주겠대. 우리끼리 먹고 있는데 전화가 왔어요. 구독자한테 온 거지 뭐. 근데 나는 그냥 별 생각 없이 아, 여기 타켓에 도착했다는 거야. 그러길래 아, 그럼 저기 저 숙소 어디 메콩 호텔에 숙소 잡아가지고 계시면 이따가 저녁 때쯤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러면서 거기 가면은 한국 분들 지금 많이 있어요. 내가 그랬거든. 그랬더니 차에서 자겠다는 거야. 차를 가지고 왔다고. 그래서 나는 아이고 차에서 어떻게 잘라 그래? 그랬지. 그래서 그럼 차를 가지고 왔으면 아주 일로 오세요. 내가 여기 위치 보내드릴게요. 여기 와서 같이 먹읍시다. 이제 그랬지. 내가 우리 가족들하고만 있으니까 괜찮다고 오라고. 그래서 일로 오라 그랬어요. 난 누군지 몰랐지 뭐. 왜냐면은 지금 카톡이 하도 많이 와가지고 누가 누군지 사실 내가 이름을 기억을 잘 못해요. 그리고 뭐 자주 보던 사람도 아니고 그러니까. 그 누군지 이때까지는 몰랐어. 걔네가 이제 여기 위치를 지도를 이제 찍어가지고 보내줬지. 그랬는데 아이 온 사람이 생각지도 않았어. 젊은 사람인데. 이제 43살밖에 안 됐어. 우리 애보다도 어리지. 내가 한 3년 전에 메콩호텔에서 2달 살기 했다 그랬잖아요. 전에 그 영상에 보면은 메콩호텔에 내가 있을 때 그때 2달 살기 하러 와가지고 2달 동안 그냥 호텔에서 있으면서 여기저기 놀러 다니고 여기 와서 은퇴 생활하면 어떨까 하고 그런 거 살펴보러 온 거거든, 그때. 코로나 끝나자마자. 그때는 메콩호텔에 여기 한국 사람 그러니까 아무도 없었어. 나 한 명밖에 없었어. 요 타켓에는 그때 당시에는. 그리고 유럽 사람들도 별로 없었고요. 3년 전만 해도 그 메콩 강변에 야시장에 가보면 어쩌다가 한두 명 보이지 지금처럼 이렇게 사람이 많지 않았어. 그러니까 여기 현지인들만 사는 동네였죠. 근데 어느 날 내 방에 어떤 젊은 사람이 찾아온 거야. 한국 사람이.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지. 아유, 어떻게 한국 사람이 여기에 있느냐고. 그랬더니 알겠어요. 곤란한 일을 당했다고 좀 도와달라는 거야.
그 배낭을 메고서 배낭 안에 이제 뭐 소지품이 다 들었는데 여권, 지갑, 뭐 핸드폰, 뭐 모든 걸 배낭에 다 넣고서 다녔는데 어저녁에 여기 도착해가지고 저녁을 먹으면서 어떻게 현지인들이 여럿이 어울려서 먹는데 같이 합석을 했다는 거야. 여기 선셋이라고 여기 저 고급 식당이 있거든. 거기서 같이 합석을 해서 먹고 자기가 화장실을 가고 싶어서 화장실에 갔다가 그냥 화장실에 갈 거니까 배낭을 그냥 자리에 놓은 채로 간 거야. 근데 화장실 갔다 오니까 이 사람들이 다 갔더래. 자기 배낭까지 다 가지고. 그 사람들이 누군지 어떻게 알아? 거기서 처음 만난 사람들을. 그 배낭 안에 모든 게 다 들었기 때문에 지금 돈도 한 푼 없고, 핸드폰도 없지, 뭐 꼼짝 못하게 생긴 거야. 그리고 호텔에 와서 물었더니 한국 사람 어디 혹시 있냐고 그랬더니 아유 한국 사람 한 사람 있다고. 그래서 가르쳐주더래. <laughs> 그래가지고 와서 내 방에 와서 문을 두들긴 거야. 그 딱하게 됐잖아. 그 경찰에 일단 신고는 했다는 거야. 그래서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이거 못 찾으면 큰일 났잖아. 어디 연락도 못하지, 뭐, 주머니에 뭐 땡전 한 푼 없지. 그거 어떡할 거야. 그래가지고 내가 야, 나 없었으면 어떻게 할 뻔했냐? 그랬지. 그 경찰에 신고를 했더니 경찰에서 이제 뭐 그거 이제 해결해 주느라고 그래가지고 그 해결될 때까지 한 열흘 걸렸어요. 결국은 뭐 그 CCTV 통해 가지고 그 가게에 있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어떻게 수소문해 갖고 경찰이 찾았어. 그런데 이제 그 사람들은 다 같이 일어서서 나가면서 그 배낭이 하나 있으니까 자기네 일행 건지 알고 들고 나왔다는 거야. 근데 나중에 보니까 자기 일행 게 아니더라. 아, 그리고 그 안에 뭐, 아무것도 손 안 댔다는 거야. 그런데 이 친구가 배낭을 받아갖고 보니까 다행히 안에 뭐 여권, 핸드폰, 뭐 지갑 다 있는데 지갑 안에 현금만 쏙 빼갔더래, 현금만.
이 현금만 쏙 빼가고 나머지는 다 그대로 있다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나마 이렇게 찾았어. 아, 그러니 다행이지 그거. 그나마 그렇게 찾은 게 여권이랑 핸드폰이랑 뭐 이런 게 다 있었으니까 현금만 이제 없어진 거지. 근데 걔네들은 뭐 현금 없었다. 우린 여기 뭐 손 댄 적 없다. 뭐 그러는데 그거 뭐 어떻게 해야. 그거 찾은 것만 해도 고맙게 생각해야지. 그래서 그거 해결하는 동안에 한 열흘을 내 방에 같이 있었어요. 아, 내 방에 같이 있었던 게 아니라 참 내가 이제 옆에다가 방을 하나 얻어주고 열흘 동안 나하고 같이 먹고 이제 같이 놀았어요. 열흘을. 그거 해결될 때까지 한 열흘을. 그거 이제 해결하고서 여권을 받고 그러고 나서 참 같이 그러고서 핫딘을 놀러 갔구나. 그게 그때 띠안이라고 내가 이렇게 흥부 만나기 전이에요. 그 띠안이라는 흥부가 일하는 거기 이제 사장. 이제 그 사람이 그 메콩 호텔에 있어가지고 노바다 같이 어울려서 뭐 놀러 다니고 그랬거든. 그 베트남 사람인데. 근데 걔가 이제 자기네 집에 저 베트남 핫딘이라고 베트남 저 바닷가 중부지방에 걔 거기 놀러 가자 그래가지고 야 같이 가, 거기다 놀러 갔다 오자 그래가지고 이 친구하고 같이 또 베트남도 같이 놀러 갔다 왔어. 그러고서 이제 이 친구는 귀국을 했거든. 그런 일이 있고서 그 다음엔 못 봤지 뭐. 그때 이제 저희 카톡 연결하고 그러고서 그 다음에는 한 번 만난 적이 없어요. 근데 그 친구가 저기 공군 상사 출신이야. 걔 자기는 고등학교 졸업하고서 바로 공군에 지원 입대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하사관 생활을 한 거야. 그래서 상사 달고 상사로 공군에서 근무하다가 20년 딱 돼가지고 이제 20년 근무하면은 연금 나오잖아. 연금 대상자 되잖아. 그러니까 20년 근무하고 이제 연금 대상자 되자마자 바로 이제 전역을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젊지. 40살에 전역을 한 거야. 그러니까 40살부터 은퇴 생활을 시작한 거야. 40살까지 군대 생활하고. 그러고선 자기는 여행을 다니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세계 여행을 다니겠다고 그 연금 나오는 거 가지고. 그런데 이 친구가 한국의 가족도 어머니 한 분밖에 안 계신데, 그러니까 이제 어머니를 모시고 살아야 되는데 한국에서 시어머니 모시고 살 여자를 만나지를 못했다는 거야. 그래서 아직 총각이야.
그러니까 뭐 결혼은 포기하고 캠핑카를 하나 만들어 갖고 세계 여행 중이라고. 그래서 그 가지고 온 이 차가 그 캠핑카야. 그래 한국에서 러시아 블라디보스톡으로 차를 가지고 가서 거기서부터 러시아를 횡단해가지고 유럽으로 뭐 중동으로 저 인도로 뭐 한 50개국을 다녔더라고. 50개국이 넘더라고, 다닌 나라가. 그렇게 캠핑 가가지고 여행 다니면서 이란에 갔다가 이 같이 온 아가씨가 이란 아가씨야. 이란에서 같이 만나가지고 아직 젊으니까 이란에서부터 같이 옆에 태우고선 같이 여행 중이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인도를 거쳐가지고 이 아가씨 태우고서 이란에서 태우고서 인도 거쳐서 그래서 중국 거쳐가지고 저 중국 북쪽 그 보텐으로 그리로 입국해갖고 여기까지 내려왔다는 거야. 야, 참. 그러니까 뭐 이제 뭐 제대한 지 3년밖에 안 돼갖고 43살밖에 안 돼. 요 한 2, 3년 동안에 그때 한국 들어가갖고, 그러니까 3년 전에 한국 들어가가지고 캠핑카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거 가지고선 이렇게 세계 여행을 혼자 다닌 거야. 근데 이 친구가 영어를 잘하거든. 영어를 잘하니까 뭐 세계 여행 어디 가든지. 얘가 근무했던 공군 기지에 그 미군하고 같이 있었대요. 그래서 영어 배우기가 좋았다고. 그 영어를 잘했어. 그러니까 영어 하나 잘하니까 뭐 차 끌고서 전 세계 어디든지 저렇게 여행 다닐 수 있는 거야. 나도 여기 라오스에 오기 전에 내가 나이 70 넘으면 뭐 하면서 살까 하는 생각을 했을 때 어차피 뭐 집 살 돈은 없고 평생 뭐 원룸에서 세나 살다가 뒤질 몸인데
아, 이쪽 동네요?
나도 저 캠핑카 하나 사가지고 차에서 기거하면서 전국 그냥 캠핑카 끌고 돌아다니면서 낚시질이나 하고 차에다가 앰프 장비 실어가지고 색소폰 불면서 버스킹도 하고 그러면서 유튜브 하면서 그렇게 살면 어떨까 해갖고 그때 나도 캠핑카 굉장히 많이 알아봤었거든. 그러면서 이제 그림을 많이 그렸었지. 이게 캠핑카 끌고선 전국을 돌아다니다 보면, 어디 눈깔이 따져가지고 나한테 꽂힌 여자가 생기면 싣고 같이 데리고 다니다가 뭐 싫어지면 야 헤어지자 그리고 횡 내다버리고 그 돌아다니다 보면은 그런 여자 꼭 생기더라고. 나 같은 놈을 좋아한다고 그러는 정신 나간 여자들이 꼭 생기대, 어디 가도. 그래갖고 어디 정신 나간 여자 또 하나 만나가지고 나 같은 놈이 좋다고 글쎄 같이 여행 다니고 싶다고 그러면 옆에 홀랑 태워가지고 그래가지고 또 돌아다니다 보면은 이제 그 여자가 현실을 깨닫고 정신 차려가지고 아유 내 너하고 못 살겠다 나 가야 되겠다 그러면 그리야 그럼 가라 그러고 보내놓고 뭐 세상은 넓고 할 여자는 많다 뭐 이런 내 철학을 가지고 사는 놈이니까 여자한테 미련 가질 것도 없고. 그런데 혹시 알아 그러다가 진짜 찰떡궁합 만날지? 그러면 평생 같이 캠핑카 끌고 다니면서 말이야, 버스킹 하면서 뭐 이렇게 사는 것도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했었거든. 그런 꿈을 나도 재작년까지만 해도 여기 오기 전까지만 해도 그러다가 그냥 라오스로 온 건데, 라오스 와서도 나도 요즘도 그 생각해요. 요즘도 야 캠핑카를 아직 형편이 안 돼서 그래. 내가 형편만 되면 캠핑카 하나 사가지고 그래가지고 캠핑카 끌고선 라오스 구석구석 돌아다니고 뭐 가까운 뭐 태국도 가가지고 그냥 구석구석 돌아다니고 그러다가 돌아오고. 나도 그랬으면 하는 게 그렇게 살면 어떨까 재밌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거든. 여기서도 나도 그런 캠핑카 꿈을 꾸고 있었는데 이 친구는 젊으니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이렇게 실행에 옮기고 그것도 세계를 무대로 말이야. 그렇다고 이 친구가 돈이 많아서 하는 거 아니에요. 군생활 20년 한 연봉 그거 하나로 이렇게 사는 거거든. 그러니까 그 돈 가지고선 이렇게 전 세계 돌아다니려면은 저 차량 유지, 또 국경 통과할 때마다 또 돈이 많이 든다 그러더라고. 뭐 어떤 나라에는 뭐 국경 한번 넘어가려면 몇십만 원씩 든대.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많은 나라를 다녔어. 그러니까 한국에는 언제 들어갈지 모르는데. 그 이란 아가씨도 애가 저 인물도 이쁘고 말이야. 저런 이란 아가씨를 하나 옆에 끌고 다니는데, 아, 부럽지. 그 이란 여자들은 왜 그 종교적인 제재가 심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무슬림들 돼지고기도 안 먹지. 근데 이 아가씨는 돼지고기도 이 친구가 돼지고기 맛있다고 먹으라고 먹으라고 먹자고 그러니까 같이 다니면서 돼지고기도 먹어. 날 보니까 돼지고기 못 먹잖아 했더니 아이 잘 먹는데. 그리고 술도 한 잔씩 하고 아주 개방됐어. 그러니까 이 친구가 그렇게 사람 하나 배려놓은 거야. <laughs> 그런데 그 이란 아가씨니까 굉장히 그 남자들한테 순종적이라고. 그래서 자기한테 너무 순종적이라서 자기도 좋다고. 아니, 둘이 이렇게 다니는 거 보면 좋지 뭐. 야, 그 뭐 <laughs> 맥주까지 이렇게 사왔어. 잘 먹을게.
가족분들 같이 드시라고.
야, 이거 캠핑카. 야, 안에 좀 보자.
이걸로 세계 여행 다니고 있습니다.
야,
불 켜드리기.
뭐, 야, 이거, 이게 저기,
<laughs> 로판, 로판.
아, 유튜브.
보미 유튜브, 보미 유튜브.
아, 해봐.
이렇게 갔다 왔습니다, 나라를.
이 갔다 온 나라들이야.
예.
이 저, 코이빠이, 코이빠이, 라이. 야, 그러니 참 세계 여행 참 멋지게 다닌다. 안에 여기 <laughs> 물도 다 나와?
네, 요리할 수 있고요. 예. 물 여기 있고요.
야, 여기 다 해놓고, 여기 이렇게 해놓고.
또 요리하는 것들이.
야, 이거 앉아가지고 이제 <laughs> 먹고.
암람, 암람.
<laughs> 그리고 샤워도 하고.
야, 죽인다, 죽여. <clears throat> 이거 뭐 네가 저기 한 거냐?
아니요, 저기 회사에 업체에 맡겨서요. 제가 뭐 기술은 없어가지고 업체에 맡겨서 돈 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 하나 꾸미는데 돈 많이 들었겠다.
저는 저기 2층에서 또 두 명 잘 수 있거든요. 2층에 올라옵니다. 그래서 좀 돈을 저기 두 배로 냈죠. 한 2천만 원 들었습니다.
2천만 원 줬어. 야, 씨, 나도 이런 거 하나, 나도 그러다가도 한국에서도 늙어가지고, 야, 캠핑카 하나 가지고서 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색소폰이나 싣고 다니면서 앰프 시설해갖고, 그러고 다니까 하는 꿈을 꿨었어.
예, 너무 좋습니다. 아, 너무 좋죠. 예, 예. 그럼 유튜브 거의 뭐 100만 유튜버 되실 수 있습니다.
<laughs> 근데 지금도 내가 가끔 그런 꿈을 꿔.
<laughs> 그걸 하면.
야, 캠핑카 하나 만들어가지고 여기서, 이 라오스에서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런 꿈을 꿔.
네. 라오스까지 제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아, 야, 대단하다, 야. ATM기에 돈 찾는 거 한번 보여달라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서 이 카드를 넣어요. 그러면 이제 비밀번호 찍으라고 나올 거예요. English, 중국어, 라오스어밖에 없어요. 누르면은 비밀번호 누르라고 나오죠. 여기는 비밀번호. 근데 한국처럼 네 자리로 돼 있는 거, 네 자리로 해놨으면 끝에 00 누르면 돼요. 1, 2, 3, 4 하면은 1, 2, 3, 4, 00. 그리고 이거 돈 찾는 거. 그러면 200만 깁이 최고예요. 여기 70만 깁, 50만 깁, 10만 깁부터 200만 깁. 그러면 수수료가 2000깁이라고 나오는 거야. 2000깁이면은 130원이죠. 그럼 오케이, 그러면 끝났어요. 그럼 이제 돈 나올 거야. 예, 이렇게 돈이 나오잖아요. 돈을 빼고 나면은 카드 나오고, 예.